안녕하세요. 리로롱만 쓰레기입니다. 예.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리로롱만은 쓰레기입니다.
후회하게 해드리죠. 숲이 맞서 싸운다.
쓰레기예요. 배가 좀 고픈데 뭐 한 개 먹을까? 음. 어제 소떡소떡 먹고 아무것도 안 먹었어. 공 가져갈까? 제일 낮은 거 가져가지. 소떡 소떡 여섯 개 먹고. 어, 진짜로. 어. 저거 좀 안 해요. 예. 아, 진짜 안 먹었어. 잤어. 자고. 공략에서 다음 주일걸요? 다음 주에 초밥 먹겠네 그러면. 어.
삼급성장 육성 야생간 자연화임에도 불구하고 왜 두루는 사기인가요?
이건 재밌겠군.
두루요. 두루는 어떻게 태생적으로 어쩔 수 없나봐요. 카드들이 또 이번에 급속하고 갔다고 좀 좋은 거를 많이 줬어 두루한테. 어, 좋은 걸 줘가지고 이거 이코스 다음 좋겠다. 쏘는 거. 천벌. 다음 주 시작. 그렇지 다음 주. 근데 오히려 이게 나온 게 나았는데. 하, 나쁘지 않아 그래도. 오케이.
너의 정신을
이게 조금 더 좋겠죠. 이 코짜리 가족이 조금 더 좋을 거야. 음. 오래되면 개사기지. 야, 이거 야생에서 살뿌랑도 같이 쓸 수 있겠네. 와, 야생 어메이징하다. 어. 어라까지 쓰네. 너무 약한데? 이거 없잖아. 그래도 내긴 해야 돼. 이거 그냥 죽어준 용도에 되게 야생의 그 삼코짜리 살리는 거 있기 때문에 이게 죽어주는 용도이기 때문에 그냥 낸 거예요. 나쁘지 않죠? 소소합니다. 음. 야생에서 저걸 왜 쓴 판드란인데 둘 다 쓰겠지. <clears throat> 둘 다 쓰지. 오코삼오 이렇게 쓰면 개쓰레긴 해.
어쩌죠? 어떻게 한담?
근데 나중에 더 좋게 쓸 수 있으니까 어, 무조건 죽여놨긴 해야 돼. 야수가 얘밖에 없어. 그 삼코스트, 삼코스트 그 야수 살린 거 있거든요. 마녀의 그건가? 그거 있기 때문에 이름 내가 카드 이름 기억 존나 못해요 그냥. 어. 영구? 어, 빠지면 되게 좋죠. 얘 아까 번데기인 것 같은데 용까지 쓰는 거 보면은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음, 고대 정력 우선 힐부터 였어.
이건 재밌겠군.
팔 강작이던 바르셀로나 사강 진출하게 해주신 맹구님들 감사합니다. 그 어려운 걸하게 해주시는 맹구.
아 그래? 맹구님들 때문에 또 베르셀러가 올라갔어? 그래, 축하드립니다. 천원 감사합니다.
근데 어둠의 반격이 재미있기는 한데 그 이유가 카드를 잘 만든 건 아니라 적폐 같던 홀짝수 메타가 야생 가서예요.
아무 노래를
물론 야생은 개판날 것 같지만.
어, 뭐? 아, 그것도 맞는 소리죠. 어, 근데 그거를 되게 판단을 내리기가 되게 조심스러웠을 텐데 아무래도 일 년밖에 나오, 일 년밖에 안 됐지만 이걸 지금 건드리면 되게 문제가 생길 거란 걸 알고 있었을 텐데도, 어, 말도 많았을 거야. 내부 회의를 엄청 했을 거야. 솔직히 얘기하면은, 어, 지금 이것 때문에 어떻게 되냐, 이거 조졌다, 홀짝을 어떻게 할 거냐.
침입자, 여긴 네가 발을 들일 곳이 아니다.
되는 안 제가 이겨요. 그럴 거면 디아블로 회의나 하지? 아, 무슨 말씀이세요? 디아블로는 이제 중국에 잘 나갈 건데. <laughs> 죄송한데 지금 블리자드 주식 사놓으세요. 예. 진짜 거짓말하고 지금 사놓으면 지금 떡상할 수 있습니다. 예, 저는 믿습니다. 예. 저 같으면 사놓습니다. 예. 아니, 중국 시장은 여러분 생각하는 시장하고 달라요. 어.
침입자들, 여긴 네가 발을 들일 곳이 아니다.
음.
여기서 돈 젤 많은 게 님인데 님선이죠.
아, 전 주식 안 해요. 예. 여러분 사세요. 아, 근데 많이 올랐다고 하던데 이번에 하스스톤 아무래도 또 약간 조금 흥해가지고 하스스톤 때문에 좀 오르고 또 딴 거로 또 오르고 오르고 오를 거야. 음. 많이 떨어졌었잖아. 음.
음.
원래 떨어졌어 하는 거야. 음. 그때 어떤 사람이 샀다고 했는데.
자연의 푸른
우린 하나가 되어야 한다. 연합하라.
국방이나 보자. 이 개새끼.
달나라를 위해.
어, 얘, 뭐, 팔코스트 그거 했어? 이거.
이 소동을 끝내주지. 이 소동을 끝내주지. 이 소동을 끝내주지.
저 중국은 너무 센데?
그래, 이러면 어떨까?
아, 때려도 안 돼. 어. 고문 한 대 치면 어떻게 되냐. 이게 사, 사 따르는데. 음.
시간이 부족해.
얘는 잡아야 돼. 무조건 잡아야 돼요. 무조건 잡아야 돼. 어떻게 잡아야 돼, 저건. 어. 지금 주공 삼이요. 예. 사요. 저도, 아이고, 태상님이 구백구십삼 명. 호스 감사합니다. 아유, 태상님이 또, 아이고.
자연의 부름대로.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 그렇지.
침입자, 여긴 네가 발을 들일 곳이 아니다.
예능 방송이야.
여긴 네가 발을 들일 곳이 아니다.
아, 주공 어떡하냐 저거. 카드가 개새끼 저거. 아유, 씨발 이거 또 뭐 운성이야? 어, 야, 어라 한번 뒤지네. 어. 치는 낫지 않나? 뭐 별거 없으면. 어.
자연의 부름대로.
또 목사람 돼가지고 크게 상관없어요. 음. 잡을래? 잡으려면 잡고 상관없어. 음. 또 있냐? 아우, 하느님 왜 그러세요 정말.
자연의 부름대로.
플루. 음, 이건 좀 그렇고. 이 친구 쓰는 게 맞을까 아닐까 좀 고민하고 있거든요. 쓰는 게 맞는 것 같아요.
혁주님 금요일에 합방하나요?
아, 예, 합방합니다. 지금 힐카 당기면서 사면 내가. 아, 지나지 마! 저 개지랄지 마, 개새끼야! 개새끼야! 우선 일어나봐, 일어나봐, 일어나봐. 맞는 건, 맞는 건 절대 맞으면 안 돼, 어.
여긴 네가 발을 들일 곳이 아니다.
영구 한 방에 있어서 두 대밖에 못 쏴, 두 대밖에 못 쏴. 어, 할 수 있어.
여긴 네가 발을 들일 곳이 아니다.
두 대밖에 못 쏴. 어, 가능해, 가능해. 어. 또 힐 있어, 또 힐 있어. 어.
아니 어떻게 이걸 뽑았냐고 보라빛 감시관을. 아니 씨발 진짜 아유 씨. 도발해 주. 아유. 얘가 지금 두 턴 걸쳐서 죽이려고 영구 두 방을 내보채했으면 제가 이긴 거예요. 그럼 다음부터 제가 다 정리 가능하거든요. 하수인에 쏜다라고 생각해봅시다. 어쪽에 쏠 거야? 이쪽 체력 높은 애들한테 쏴야 되거든? 곰돌이에 쓴다고 생각하고 그러면 이것도 못 들어. 고민 좀 될 겁니다. 근데 다른 마법이 있으면 좀 위험해져. 얼회가 한 개 더 있으면은. 영구 지금 몇 댐이야? 구 댐인가? 아우 사도라야 다행이다. 그래도 이거 못 봐서 큰일 났어. 이거라도 뽑은 게 다행이지.
시간이 별로 없어요.
오케이, 고민할 수밖에 없죠 이건. 이거 고민하면 어쩔 수 없이 본체 쏠 수밖에 없어. 시간이 안 돼가지고 본체 두 대 쏘고 종료일 가능성이 꽤 높거든요. 아, 다음 턴에 어 신지 영구 한 개 가져왔고, 아까도 한 개 가져왔고 지금 영구 두 개. 악마가 뭔데요? 예. 아니 왜 그러냐 이씨. 아 별수 없잖아. 이거 무조건 해야 된다 그러면.
정말 금세 큰다니까.
아주 불기둥이야. 그런 양아치 같은 짓거리 하면 안 되지. 어떻게 그래 나한테.
나는 생명과 희망을 보여준다.
어? 뭐지?
시간이 부족해. 이거 재밌겠군.
여길 떠나라. 자연의 부름대로 떠나라.
영구 두 방 뻐겨! 이 씨발. 영구 두 방 뻐겨요.
연구. 연구.
여길 떠나라. 여길 떠나라. 침입자, 여긴 네가 발을 들일 곳이 아니다. 여긴 네가 발을 들일 곳이 아니다.
정말 금세 큰다니까.
이건 재밌겠군. 놀랍군요.
연구소에 더 있어?
놀랍군요.
연구소에 더 있니 너? 아, 개새끼 진짜.